아야, 나 죽으면 꼭 엄마가 쓴 일기 봐라. 1994년 4월 26일 화요일, 오늘 새벽에도 세상 사람과 접촉하지 않고 세상 만물과 상관하지 않고 제일 먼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대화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아침 식사를 하고 고추밭에 갔습니다. 가난한 집으로 시집가서 하루살이처럼 살아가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어느 작은 섬, 교회 종소리를 듣고 또 교회를 찾아가고 하나님을 만나 살아갈 의미를 알게 됩니다. 1980년대부터 그리고 30년 동안 만 950일 동안 매일매일 기도하며 쓴 38권의 일기장을 2021년 5월에 나이 50이 다 되어 발견했습니다. 그 일기장에는 제가 전혀 알지 못했던 어머니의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희망이 전혀 없는 기도의 고백이 가득했고요. 하루하루 죽을 만큼 힘들지만 그 죽음의 문턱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것만으로 만족했던 삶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울 성북구 보문동 다리 밑에 개천에 버려져 죽을 아이를 달라고 하셔서 저를 살리시고 아들 삼아 주셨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친자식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려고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신 내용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산상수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기도에 대한 말씀들이 보석처럼 기록되어 있는데요. 일상의 삶 속에서 기도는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그 내용들이 가득했습니다. 구해라, 그리고 찾아라, 그리고 두드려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라고. 그러면 주실 거라고. 찾아낼 것이고 열릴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전제가 붙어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시대의 사사기의 암울한 그 시대에서 사무엘서에 보면 희망의 시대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 있는 무명의 여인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그 삶의 여러 가지 질곡 가운데 살아갈 모든 희망을 잃어버린 시어머니 나오미와 모압 룻의 며느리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여인들이 좌절하거나 절망을 또 인생을 끝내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희망을 찾아갑니다.
그 중심엔 어머니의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그 안에 가득 담겨 있었지요. 그 신앙의 유산이 복음의 씨앗 되어서 민들레 홀씨처럼 흘러 흘러 예수님께로 이어져 갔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소견대로 그리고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시대 말기에 사회와 종교까지도 부패하고 어둠이 짙게 깔려있던 그때 시골 어느 마을에 이름 없는 한 가문 그리고 한 여인 한나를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그녀는 고통과 고난 가운데 통곡하며 기도하고 응답으로 주신 사무엘을 통해 마침내 자신도 가문도 그리고 나라와 민족도 살리게 되죠. 제가 일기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엄마는 평소 기도 많이 하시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일을 많이 하셔도 언제나 새벽에 항상 기도하러 가셨던 분, 그리고 늘 환한 웃음으로 맞이해 주셨던 분으로 기억이 납니다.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 밥은 먹었냐? 이 말씀을 항상 하시곤 하셨어요. 그리고 세상에 걱정이 하나도 없는 분으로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비춰졌던 분이 어머니셨습니다. 그런데 일기장을 발견하고 이렇게까지 어머니가 기도하셨나? 죽을 것 같이 일상이 매일 일과 일과 일뿐인 그 삶을 살았던 정말 암담한 현실 속에서 말을 걸어오셨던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어머니는 매일매일 살려고, 어머니는 매일매일 살려고 새벽에 그리고 밤에 하나님께 말을 걸으셨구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매일매일 기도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가득하고 우리 주위에도 참 많겠구나. 그렇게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성령을 선물로 받고 끊임없이 아뢰고 대화하신 분이 어머니셨구나. 너희는 여호와를 찾아라. 그리하면 살리라. 성경에 보면 말씀합니다. 이름 모를 섬마을의 한 여인으로부터 섬겼던 그런 힘겨웠던 복음의 씨앗이 그렇게 민들레 홀씨처럼 무릎으로 살아갔던 우리 이 땅의 교회 안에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지금까지 한국교회를 이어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논리라도 말할 수 없는 우리네 어머니들의 매일매일의 삶과 기도가 자식들에게 흘러가고 눈물과 한숨이 빚어낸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신앙의 유산이 되어서 지금까지 저와 손녀와 손주들에게까지 흘러왔습니다.
세대와 교회를 깨워서 우리가 잃어버린 영성, 기복신앙으로 치부되었던 저편으로 밀려버린 우리 부모 세대의 무릎 영성이 우리 교회와 가정에서 회복되어서 다시 한번 이 땅 곳곳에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른 시대의 신앙이 젊은 세대에게 다가가서 말을 거는 나오미와 룻처럼, 또 한나와 사무엘처럼, 그리고 주님과 제자들처럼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의 무명의 여인들이 매일매일 새벽을 깨우고 기도로 일상을 쓰고 살아내므로 한국교회를 지켜오셨습니다. 저마다 교회의 위기를 말하는 시대입니다. 다시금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머니의 기도처럼 단순하고 소박한 기도에서, 너무도 인간적이며 어린아이 같은 기도에서 이 땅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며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엄마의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른 시대의 무릎 영성을 젊은 세대와 교회를 다시 깨우는 신앙의 유산으로, 일상의 기도 영성으로 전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엄마는 어떤 엄마라고 알고 계셨고 그러고 살아오셨고 혹시나 또 그 생각이 무너졌던 때가 있으셨다면 언제신지.
네, 제가 유학을 중1 때부터 전라남도 목포라고 하는 도시로 나가게 됐습니다. 저는 당연히 그렇게 가야 되는 줄 알았고, 그리고 혼자 자취를 중1 때부터 하게 됐는데요. 그리고 고등학교를 거쳐서 신학을 하면서 또 매일매일 지낼 때 그냥 엄마는 항상 아무 문제 없고 괜찮으신 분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고, 그냥 항상 기도해 주신 분으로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독일에 유학을 가게 되고, 또 독일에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부모님께 문안 인사드리면서 그렇게 지냈는데요. 근데 이 일기장을 발견하고 또 40여 년을 생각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참 외로우셨겠다. 어머니가 참 외로우셨겠다. 그거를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너무 늦게 알았고, 또 무수히 많은 사고, 또 아버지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장애까지 있을 정도의 큰 일들이 많았는데 그것들을 다 자식에게 드러내지 않으시고
아.
많이 눈물을 흘렸어요. 일기장을 보면서. 이렇게까지 사셨는데 왜 나에게 말씀을 안 하셨지? 아마도 그 이야기를 제가 들었다면 유학도 아마 안 갔을 것 같고요. 또 제가 또 친자식이 아니었다는 소식도 들었다면 또 삶이 어떻게 바뀌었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잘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참 많이 못했구나. 불효자다. <laughs> 이런 생각을 일기장을 보면서 많이 하게 됐습니다.